자연경관이 수려한 숲속, 말과 일심동체가 되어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곳, 사계절 자연을 만끽하며 승마를 즐길 수 있는 곳, 용인 홀스트레킹 승마클럽이 지난 6월 14일 개장하고 맑은 공기와 경치 좋은 숲속에 새롭게 보금자리를 틀었습니다. 아늑하게 숲속 한가운데 자리 잡은 말들의 안락한 보금자리인 방목장. 탁 트인 자연 속에서 한가롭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말들. 외승을 나가기 위해 정성껏 말들을 쓰다듬어주고 입을 맞추며 교감을 나누는 시간을 통해 하나가 되어봅니다. 드디어 자연과 함께 호흡하기 위해 숲속을 신나게 달릴 기대에 부풀어 외승 나갈 채비를 마치고 당당하고 활기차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승마의 꽃 외승, 구불구불 숲속으로 뻗은 산길을 따라 말에게 온몸을 맡기며 짧은 여행을 떠나봅니다. 들판에서 한가롭게 풀을 뜯던 말들도 외승 나가는 친구들을 쳐다보다 뒤를 따라 나섭니다. 울창한 나무 그늘 밑으로 천천히 걸어가며 맑은 공기도 마시고 마음의 안정도 찾으며 자연과 함께하는 외승의 매력. 용인 홀스트레킹 승마클럽은 무엇보다 외승 코스가 잘 완비된 외승을 전문으로 하는 승마클럽입니다. 수려한 자연경관과 조화를 이룬 외승 코스, 자연 속에서 바람을 가르며 힘차게 달리는 질주가 이어집니다. 말들의 풍요로운 안식처, 안락한 숲속의 보금자리, 탁 트인 자연 속에 자리한 원형 마장. 원형 마장에서는 완벽하고 안전한 외승을 준비하기 위해 철저한 기초훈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승마는 말과의 교감을 통해 신체를 단련시키고 정신적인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말과 눈빛을 교환하고 말에 오르는 어린아이. 레슨을 통해 그동안 익힌 숙련된 자세로 허리를 곧게 펴고 말을 타는 모습이 제법 의젓해 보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승마. 자세 교정과 집중력을 길러주고 자신감을 키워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회원들을 위한 쾌적한 최신식 샤워시설 완비. 편안하고 안락하게 쉴 수 있는 말들의 쉼터인 마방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용인 홀스트레킹 승마클럽.
산속으로 한번 달려보면 정말 그 상쾌함은 아무나 느낄 수 없는 그런 맛을 느낄 거예요, 아마. 네. 너무 즐겁습니다. 왔다 가면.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 말하고. 예. 그래서 정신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자연 자체입니다. 정말 힐링. 정말 좋은 곳입니다. 더 이상 말이 없습니다. 여기는. 오면 행복입니다. 행복 자체. 예.
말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 제주도에서 승용마로 적합한 말만 가져와서 외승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초보자들은 밑에 원형 마장에서 3개월 동안 교육을 이수를 하면은 저희가 이제 외승을 별도로 제가 데리고 나가서 외승 교육을 가르칩니다. 저희는 이제 뭐 기초가 끝나면 외승으로, 다른 데는 외승이 없는 승마클럽이 많은데 저희는 산유로 1시간만씩 달릴 수 있는 길이 다 확보되어 있고요. 저희 그런 뭐 승마클럽의 그게 장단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이제 뭐 돈을 떠나서 승마인으로서 진짜로 말이랑 한 몸이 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저희는 최대한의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가르쳐 드리는 호스트레킹이라고 합니다. 네.
구불구불 산길을 따라 도착한 용인홀스트레킹 승마클럽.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이 울창한 숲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말들을 자식 돌보듯 정성껏 보살피고 철저한 교육으로 안전한 승마를 즐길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자연과 말과 하나 되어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까지 찾아간다는 회원들. 하나같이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형언할 수 없는 행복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연 속에서 말도 사람도 힐링이 되는 곳. 지친 생활 속에서 삶의 여유를 찾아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곳. 자연 그대로의 향수를 느끼며 즐길 수 있는 용인 홀스트레킹. 현대인의 스트레스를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가족과 같은 쉼터. 탄탄한 기초에서부터 완벽한 외승까지 책임지는 용인 홀스트레킹 승마클럽. 최선의 서비스와 양질의 교육으로 고객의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용인 홀스트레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